네, 안녕하세요. 3크덱 장인 메로입니다. 자, 제가 정말 오래간만에 또 영상을 킨 것 같은데 그냥 다름이 아니고 영상을 킨 이유가 지금 제가 점수가 굉장히 지금 높게 와 있거든요. 제가 아까 전엔 두 자리였는데 시즌 중반에 이렇게 두 자리 막 2, 200 정도 구간에 막 오고 이런 것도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서 오랜만에 폼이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같이 한번 랭겜을 돌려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어떤 덱을 쓰고 있냐면 자이언트 해골이 들어간 고자 용광로. 요즘 용광로가 또 굉장히 사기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 덱을 한번 자작 덱은 아니고 누가 쓰는 거를 보고 저도 이제 따라서 한번 써보고 있는데 굉장히 지금 덱이 좋거든요. 보시면 알겠지만 나오는 애들도 상당히 지금 점수가 높은 친구들만 만나고 있고, 그런데도 지금 승률이 잘 나오기 때문에 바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알기로 이 친구 골렘 같거든요, 느낌이. 일단은 셰프기 때문에 1배 타이밍 때는 진짜 그냥 조심하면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물론 각이 보이면은 찌르는 것도 맞는데 이게 셰프가 제가 이번 시즌에 처음 써보는 건데 수비가 굉장히 조금 별로더라고요. 그래서 1배 때 잘못하다가 타워가 조금 아작나는 경우도 있고 해가지고 1배 때는 조심하면서, 솔직히 2배 때부터 해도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이 덱이. 일단은 용광로부터 한번 내볼까요? 용광로는 뭐 순환해도 진화 용광로가 있기 때문에 저거 같은 경우는 일단은 용광로를 지켜주면서 자, 저주 뿌려주고 자, 분노까지 가줄게요. 아, 안 맞았네? 용광로가? 저것만 죽으면 그쵸? 뭐 상관없어서 바통까지 돌려주고, 이러면은 아마도 골렘 느낌이 다분하죠? 아니면은 뭐 저랑 똑같은 자고덱이거나. 아, 이러면은 반대쪽에다가 머신 갈게요. 이거 어차피 자, 일단 가봅시다. <laughs> 누가 이기나 한번 2판 4판으로. 일단 이거 미니언 놓고, 자, 분노해주고 저주까지 그냥 할게요. 하고, 좋아요. 이러면은 제가 일단은 승리는 했죠. 타워 트레이드에서. 좋습니다. 이러면은 분노까지 해서 네, 수비를 좀 해주고, 이거 같은 경우는 상대가 골렘을 어차피 뭐 내거나, 자, 이러면은 자고랑 머신을 그냥 가져올게요. 네, 어차피 골렘을 빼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대가. 자, 바통까지 굴리고 저주 미리 깔아주고 분노까지. 이러면 게임 끝나죠. 좋습니다. <laughs> 이러면은 다시 100등대 초반 40점? 존나 맛있죠? 이 덱이 굉장히 셉니다. 이게 진짜 저도 쓴지 하루밖에 안 됐는데. 자, 123등. 자, 바로 가봅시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자, 저도 똑같이 용광로. 그래도 1배 때는 좀 적당히 간다는 마인드. 자, 이러면은, 자, 한번 살려줘 볼게요. 이러면 드릴인가? 아, 로자구나. 이러면은 머신 놓고, 지금 느낌이 굉장히 좋은 게 상대 낚시꾼을 뺐잖아요? 그러면은 자고 막을 게 그냥 없다고 봐야 되거든요? 자, 요거에다가 미니언이랑 뭐 버서커? 버서커? 자, 분노까지 가지고, 자, 이러면 제가 약간 지금 안 좋아요. 이거를 막아야 되는데, 이러면은 바바리안 통 굴려주고 좋습니다. 뭐 일단은 머신 놓고 좀 차근차근 가줄게요.
자, 이러면 더더욱 공격적으로 가야죠. 진광로기 때문에 자, 머신, 저주 놓고 분노까지 해서, 네. 자, 이거는 이제 약간 제가 이제 수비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자, 이거랑 바바리안 톰까지 굴려서 아쉽게도 스피릿은 예측이 안 됐지만 수비는 이 정도면은 잘 됐다고 봐야 되죠. 머신 놓고, 자, 이거는 자이언트 해골 깔아주고, 자, 이거는 그냥 무시를 갈게요. 네, 저거는 그냥 무시를 하고, 자, 저주랑 분노까지. 그리고 이거는 대충 이제 미니언으로 막아주고, 자, 머신 한 번 더 가지고, 자, 이러면 낚시꾼 빠졌기 때문에 자고 찌르면은 못 맞거든요, 상대. 아, 이미 지금 저기도 터졌구나. 좋습니다. 네, 이러면 게임 이겼어요. 좋아요, 좋아요. 제가 지금 괜히 지금 <laughs> 두 자리까지 가고 이런 게 아니라 진짜 덱도 강력하고, 네, 진짜 상당히 지금 미쳤습니다. 이러면은 다시 두 자리인가? 103등. 네, 3등 차이로 아직 세 자리이기 때문에, 자, 딱 한 번만 더 해서 두 자리 복구하고, 네, 영상 한번 마무리 해볼게요. 진짜 저도 이 정도로 사기덱을 써본 게 전설의 길 이후로 진짜 처음인 것 같은데 <laughs> 지금 용광로도 말이 안 되고, 솔직히 저는 스엠도 진짜 못지않게 사기라고 생각하는데, 그냥 뭐 스엠도 여러가지 넣고 한번 덱도 써봤고 했는데 지금 이 덱이 저는 가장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한번 레벨이 되시면은 진짜 꼭 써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